오늘은 중년 이후 꼭 줄여야 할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중년은 몸과 마음의 변화가 시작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이 시기에 나쁜 습관을 줄이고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해야 할 때인데요. 지금부터 중년 이후에 꼭 줄여야 하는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줄여야 할 것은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. 커피나 에너지 음료에 의존하는 습관은 중년 이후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잠을 방해하고 혈압을 높이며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중년 이후에는 하루 한두 잔의 커피로 제한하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며 몸의 피로를 덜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 줄여야 할 습관은 늦은 밤 야식입니다. 밤 늦게 음식을 먹는 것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야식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피로를 회복하지 못하게 만듭니다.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고 자기 전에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건강한 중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로 줄여야 할 것은 스트레스입니다. 중년 이후에는 스트레스가 만성화될 수 있으며 이는 면역력 저하, 체중 증가, 심장 질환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를 계속 방치하면 몸과 마음 모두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, 명상, 그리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힐 수 있는 취미 활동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로 줄여야 할 것은 앉아있는 시간입니다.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은 건강에 해롭습니다. 이는 비만, 혈액순환 문제, 그리고 근육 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매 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잠깐씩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생활 속에서 활동성을 높이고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건강한 중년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. 다섯 번째로 줄여야 할 습관은 불규칙한 수면 패턴입니다. 중년 이후에는 충분한 수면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불규칙한 수면은 피로 누적, 면역력 저하, 그리고 기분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잠들기 전에 전자기기를 피하고 릴렉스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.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전반적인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가 큰 건강으로 이어집니다. 지금부터 생활 습관을 바꾸어 중년 이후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